Hello! 우리는 다미루미 TV의 타미 와!
루미입니다.
오늘은 한번 엄청나게 심각하게 많이 늦은 Easter 특집을 해볼 건데요. 일단 여기 이렇게 하시스 버니 시리즈가 있고, 그리고 오레오도 있고, 그리고 여기는
M&M 초콜릿이 있습니다.
일단 하나씩 다 먹어볼 건데,
근데 지금 너무 추워요.
그리고 왠지 다 초콜릿이라서 맛만 딱 볼 것 같아요. 그러면 한번 이 오레오부터 먹어볼게요.
뭔가 느끼할 것 같아요.
그러면 이거 먹으러 go go! 자, 이렇게 왔는데, 와, 이거
보라색.
크림이 보라색이에요.
근데 여기 앞에 여기 네 가지 재밌는 디자인이 있다고 써져 있네요. 한번 네 가지를 찾아볼게요.
그럼 여기 이 그릇에다가 한번 담아볼게요.
와, 네 가지의 디자인을 찾아볼 거예요.
자, 이렇게 네 가지를 다 꺼내봤는데 일단 한 개씩 모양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는 병아리를 이렇게 병아리 모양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는
이 에그 모양, Easter egg 모양이에요. 언니 소리 약간
다음은
토끼?
약간 바구니 토끼 같은 느낌. 바구니 토끼 느낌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마지막은,
그냥 이런 동그라미 디자인.
자, 그럼 이제 이걸 한 개씩 먹어볼 거예요.
아, 잠깐만요. 여기 뒤에는 이렇게, 여기 이렇게 돼 있죠. 뒤에는 그냥 원래 이렇게 오레오가 있어요.
한번 먹어볼게요.
이 크림부터 먹어볼 거예요, 저는.
저는 이거를 먹을 거예요.
헉! 이거 잘 되죠, 크림 없이.
모든 오레오가 그래.
잘,
전 이렇게 먼저 먹을게요.
크림 맛이 어떨지. 이거 그냥 크림 맛이, 그냥 하얀색 크림 맛이네요. 그냥 색깔만 달라요.
그냥 기존 오리지널 오레오 맛이랑 똑같아요. 근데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아, 이거 사야겠다 해서 타겟으로 달려가시거나 한국 마트로 가시면 전혀 없고요. 그냥 보세요. 그냥 눈 호강으로 그냥 눈으로 먹으세요.
지금 너무 추워요.
다음 물건은 이 버니 시리즈인데 허쉬스에서 나왔어요. 근데 제가 왜 이걸 두 개씩밖에 없냐면요. 배고픔을 못 참고 이게 원래 6개 있었는데 다 먹었어요. 그래서 이게 두 개씩밖에 안 남아서 먹으면 하여튼 이거를 그래도 한 개씩이라도 먹을 수 있게 두 개씩은 남겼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
와! 일단 처음은 그냥 초콜릿.
두 번째는 쿠키앤크림. 뒤에 엄청나게 많아요.
이걸 여드름처럼. 네, 그럼 한번 이제 이걸 먹어볼 거예요. 와!
저는 제가 좋아하는 이 쿠키앤크림부터 먹을 거예요.
그러면 저는 언니가 쿠키앤크림 먹고 있으니까 저는 그냥 초콜릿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요. 제가요, 초콜릿은요 녹여 먹거든요. 그래서 ASMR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제가 씹어 먹으니까 얘를 들으세요. 저는 그냥 녹여 먹거든요.
저희 고양이 이열을 보여드리죠. 근데 저는 이거 못 먹겠어요.
왜?
너무 느끼해요.
응? 왜 요만큼 건 게 느끼하다고?
아, 몰라, 그냥 안 먹고 싶어. 안 먹고 싶어.
제가 맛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맛은요, 뭘 먹든 그냥 쿠키앤크림 맛인, 쿠키앤크림 맛은 다 똑같거든요? 그냥 쿠키앤크림 먹자 하면 딱 생각나는 맛이에요. 그리고 이건 제가 저번에 먹어봐서 아는데 이 맛은 약간 초콜릿, 딱 하시스 초콜릿 맛이에요. 그냥 뭔가가 계속 먹으면 약간 질리는 그런 맛, 그런 맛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것보다 얘 더 빨리 먹어요. 얘 좋아해요.
그럼 다음으로 가볼게요. 고고! 이번에는 한번 이걸 까볼 건데, 저 이거 이렇게 하면서 딱 처음 알았어요. 이게 있네요. Word search인 것 같은데
How to eat sick and find. Sick and find. 이따가 펜 주세요.
나중에 해볼 거예요. 저는 일단 이걸 먹어볼 건데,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. 몸에는 저거 한 입 먹었다고 지금 느껴야 돼요. 이거 어떻게 먹을지 잘 모르겠네. 엄마 일로 와.
Come on, 감독님.
같이 와.
같이 먹자, 같이 먹어요.
먹자.
네, 까치, 서초동 까칠님, 서초동 까칠님,
M&Ms를 좋아하시는 나오세요.
서초동 까칠님, 저희의 엄마죠. 나오세요!
자, 전 이걸 깠고요. 이거를 제 엄마랑 특별 게스트 저희 엄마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니에요. 아, 아니요. 오세요. 서초동 까칠님.
아, 그럼 먹기만 한다는 거.
서초동 까칠님, 오세요.
이거 겉이랑 이거 안이 똑같을지 잘 모르겠는데, 이거 지금 제가 딱 여기만 봤는데도 아닌 것 같거든요?
아, 그냥 모양만 그 끝에 이렇게 모양만 그런.
잠깐만. 진짠가? 아, 보세요. 여기는 여자가 있는데요. 여긴 남자가 있어요.
근데 여기 M&Ms가 들어가 있어요.
보여요? 어?
서초동 까칠님의 목소리
우와, 여기 M&M's 있어.
서초동 까칠님의 목소리 들리죠? 그 서초동 까칠님이 바로 저희의 엄마였습니다. 두둔둔.
다 알고 있었다는.
<laughs> 기분 됐다. 서초동 까칠님.
엄마 토끼귀 좋아하는구나, 고기. 다 먹어야 돼. 자, 그러면 오늘은 한번 되게 여러 가지 Easter 초콜릿을 먹어봤는데, 제가 초콜릿을 많이 안 먹고 그리고 또 약간 녹여 먹는 성향이라 이건 ASMR도 아니고 그냥 먹방도 아니고 그냥 음식 리뷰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음식 리뷰는 여기까지. 안녕!
안녕.